자, 삼각형 에이비씨 세 내각의 크기합은 백팔십인데 우리 그건 다 알아. 그죠? 근데 우리 초등학교 때 삼각형이 각을 합치면 백팔십이 되는 거 어떻게 증명했어요? 우리 이렇게 삼각형 밑에 밑금을 이렇게 긋고 그래가지고 잘랐어. 이렇게 찢었잖아. 요 각을 찍고 요 기역이다. 또 요 각을 찢어가지고 여기다 붙이는 거야. 그래서 얘를 여기다 붙이니까 뭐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되고, 또 얘를 여기다 붙이면 이렇게 돼가지고 딱 맞아 떨어졌지. 근데 이제 그걸 증명하는 거야, 이제. 그러면 읽으면 그냥 이해가 돼. 자, 우선 가정은 삼각형 각 세 개가 백팔십이라는 게 가정이야. 그죠? 맞아, 저기 에이비씨가, 에이비씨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이다. 결론, 걔네들이 더하면 백팔십이다. 이거죠. 증명하는 거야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비씨, 여기 이것의 연장선 위에 D를 하나 잡아. <clears throat> 꼭지점 C에서 변 못에 평행하도록 반직선 씨이를 그으면 에이비, 비에이에 평행하도록, 그죠? 음, 에이비에 평행하도록 하자. 변 에이비에 여기 빨간색으로 할게. 이 에이비에 평행하도록 이렇게 긋는 거예요. 그래서 그으면 이 A라는 각과 얘는 무슨 각? 억각이죠. 그래서 요거 음, C에서, 그죠? 여기서 에이비에 평행한 선을 그어. 그러면 요각과 요각이 뭐다? 억각이 되죠. 그죠? 이 A하고 에이씨이 각, 뭐 에이씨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음. 그래서 요거는 억각이고, 또 B하고 요거는 또 무슨 각이야? 동위각. 그죠? 음. 어떻게 쓸까요? A <clears throat> 누구랑? 요 B랑 이씨디 이걸 보고 동위각이죠. 그래서 에이비씨를 더 하나, 또 이렇게 세 개를 더 하나, 그러면 내나 가 백팔십에 해당하는 거지. 그래서 그 요거를, 여기가 핵심이다. 그죠? 요거를 쓸 수 있으면 되겠지. 됐죠? 그래서 뭐 이런 내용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읽어보고.